쏟아지는 별들이 만들어낸 은하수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몽골. 나도 이곳으로 별을 보기 위해 떠났다. 하지만 보름달이 떴다. 국내 별 명소로 꼽히며 광해지수가 적어 별을 보기 적합하다는 강릉 안반데기. 그날은 구름이 온 하늘을 덮었다. 은하수 촬영지로 유명한 운여해변의 보름달도 있었다. 별이 나를 미워하나? 별이 나를 싫어하나? 라는 생각으로 마음의 상처를 받고 포기할 때쯤 나름 만반의 준비를 다해 갔던 영천. 광해지수가 몽골과 비슷했던 영천에서는 역시 보름달로 실패했다. 그래서 나는 마지막으로 떠났다. 그믐달 대한민국에서 별이 가장 잘 보이는 곳으로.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I keep falling by your side. Watch the tides hold me, darling. All that I wanted was you. I know that you're feeling it too. Close your eyes, stay the night. Hold me, darling.
뭐야, 산청 막걸리도 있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대장이에요. 저 지금 오늘은 산청 원지에 있는 여기 황매산, 황매산에 왔고 도착해서 캠핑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황매산 먼저 등산하고 내려와서 캠핑장 가서 텐트 치려고요. 너무 신나. 여기 너무 예뻐요. 황매산입니다. <laughs> 지금 이제 황매산 등산을 갈 거예요. 한 1시간 정도면 올라간대요. 여기 현 위치. 여기가 정상이다. 황매산을 올라갑니다. <laughs> 정상에서 만나요. 저기가 정상인가 봐, 정상. 저는 지금 왠지 둘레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왠지 사람이. 그리고 나 오늘 지금 여기 또 별 보는 거 이 편인데 왠지 오늘 또 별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와. 하늘이, 하늘이 너무 침침해. 또 너무 뭐가 많이 꼈어.
바람이 무지개 불어요. 바람이 거의 영점급이에요. 이것도 녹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람이 지나갈 것 같은 좁은 길에서 마스크를 쓴답니다. 데크 계단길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황매산 정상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이제 진짜 다 왔어. 빨리 내려가서 밥 먹고, 아니 텐트 치고 빨리 샤워해야지. 근데 샤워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샤워 안 되면 진짜 완전 큰일 났는데요, 그쵸? 여러분 황매산 다들 오세요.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올라가지도 않고 한 시간 정도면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첩첩산중에 왔습니다. 정상에 왔어요. 아 진짜 덥다. 정상 도착했어요. 바람 지금 여기 엄청 많이 불어요. 엄청 많이. 지금은 정상에 아무도 없어. 마스크 벗어야지. 추워 추워. 카메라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오늘의 빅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 <laughs> 회사에서 쓰던 전기방석인데 추우면은 이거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써보려고요. 빅 아이템. 이것도 항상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방석 핫팩. 오늘도 오리손.
You give me love now unconditional. My heart condition nearly critical. You make me stronger than I've ever been.
테이블 완성.
But also weak in the knees, falling to the floor.
아우!
Afraid I lose myself deep in your eyes.
완성.
And all at once I'm found and recognized. Uh-oh, you caught me, honey, unbelievable.
텐트 다 치고 이제 저녁 먹을 준비를 하려고요. 오늘 저녁은 돼지 등심 덧살이랑 한우, 한우 치맛살? 뭐 하여튼 그런 거 먹어요. 배가 고파서 빠르게 저녁 먼저 준비할게요. 헤헤헤. 어, 여기 지리산 산청이어서 그래서 막걸리를 지역 막걸리로 두 개 준비했어요. 둘 다 먹어보고 싶어서. 이거는 지리산 장성 막걸리고 이거는 진짜 산청 막걸리예요. 뭐 먼저 먹지? 뭐 먹지? 여기 산청이니까 산청 막걸리 먼저 먹어볼래요.
아, 뭔가 너무 건더기가 많은데? 탄산이 별로 없나 보네. 음, 막걸리 냄새. <laughs> 떨어졌어. 음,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이지? 안 시큼하고 탄산이 별로 없어요. 맛있어. 괜찮네. 자, 이제 진짜 밤을 먹어볼까요? 짜잔. 한우 치맛살이랑 흑돼지 등심젖살. 여기 산청 특산물이 흑돼지래요. 그래서 흑돼지로 샀어요. 이제 진짜 고기를 구워 먹어주마. 근데 내 불을 어디다 놨지? 생각해, 윤경아. 아, 불을 먼저 붙여야겠다. <laughs> 이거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 나 너무 바보 같아. 음, 완전 맛있다. 살살 녹아요. <laughs> 특이하네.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김치. 음. 와. 우와. <laughs> 우와. 음, 싱거워. <laughs> 음, 안성 막걸리. 음, 진짜 훨씬 맛있다. 이제 흑돼지 등심덧살. 흑돼지 등심덧살. 맛있겠군, 맛있겠군. 음. <laughs> 정말. 음, 무서워. <laughs> 아, 친구였어. 그렇게 맛있다고 추천이 들어와서.
아니 근데 너무 충격적이다. 두부김치인 줄 알고 샀는데 블랙이에요. 너무 블랙이랑 두부김치랑 똑같은 용기를 써가지고 헷갈렸어. <laughs> 잘 거예요. 씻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영화 조금만 보고 이제 잘게요.